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이번 일요일 오일이죠. 제칠십칠 회 골든글로브 시상식이 열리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관한 이야기를 할 텐데 영화 이야기가 아닙니다. 자, 박현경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골든글로브 시상식과 관련된 음식 이야기 어떤 내용입니까?
네, 올해 골든글로브 시상식이 여러모로 주목받고 있습니다만 그중 하나가 바로 음식입니다.
네.
골든글로브에서 참석자들한테 음식을 제공하는데요.
네.
올해 제공되는 음식이 완전한 비건입니다.
음.
비건은 잘 아시다시피 채식주의 중에서도 가장 엄격한 식단이죠.
그렇죠.
네.
네.
육류, 해산물은 물론 유제품까지도 안 되는 동물성 식품을 모두 다 섭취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비건으로 된 메뉴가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이번에 선보이게 됩니다.
자, 골든글로브 시상식에 완벽한 비건 메뉴가 나온다는 게 한편으로는 잘 상상이 되지 않는데 혹시 메뉴가 공개가 됐습니까?
네, 에피타이저가 있고 main dish가 있는데요. 먼저 에피타이저는 비트로 요리한 soup입니다.
이건 괜찮아요. 차갑게 먹으면. 네.
어, 네, Chilled golden beet soup이 에피타이저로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 나오는 메인 코스는 King Oyster Mushroom Scallop and Wild Mushroom 리조또입니다.
음.
리조또인데 버섯이 든 리조또입니다. King oyster mushroom은 찾아보니까 새송이 버섯이더라고요.
네.
근데 그 뒤에 scallop이 붙었습니다.
관자죠, 관자.
네, 이건 그러니까 해산물인데 어떻게 비건인가 할 수도
Scallop은.
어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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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있는데요. 이게 진짜 scallop이 아닙니다. 요리 사진을 보니까 그 새송이 버섯을 이제 dish 정 한가운데 놓은 게 마치 scallop처럼 생겨서 이름을 그렇게 붙인 것 같습니다.
아, 원재료하고는 상관없이 모양이 좀 닮아서.
네네, 맞습니다.
아.
이 리조또는 보라색과 초록색, 초록색 baby Brussels sprout, 방울 양배추와 당근도 곁들여져서 요리됩니다.
네.
아, 하긴 뭐 골든글로브 시상식 가서 뭐 먹으러 가는 그런 저 장소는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뭐 이해는 가긴 가는데 옛날에는 그러면 글로브 시상식에서 어떤 메뉴를 제공했었어요?
지금까지는 보면 이제 고기가 나오다가 점점 이제 차차 채식으로 바뀌었는데요.
어. 네.
오 년 전인 이천십오 년만 보더라도 필레미뇽과 북극 곤들매기가 나왔고요.
이게 뭐예요?
어.
처음 들어봤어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천십육 년에는 필레미뇽과 무지개 송어류 일종인 steelhead trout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해인 이천십칠 년에는 필라미뇽과 sea bass가 나왔습니다.
네.
근데 이 sea bass만 하더라도 좀 surprise한 메뉴로 평가됐습니다.
어허.
그런 다음 이천십팔 년에는 고기 없이 시베스만 제공이 됐고요.
음.
지난해에는 시베스와 야채, 초콜릿 케이크 나왔는데 전부 다 이제 글루텐 프리로 제공됐습니다. 이어 마침내 올해 이제 비건 메뉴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쪼끔씩 바뀌긴 했는데요. 이렇게 큰 시상식에서 비건 메뉴를 확정을 한 이유는 뭐예요? 특히 올해?
요즘에 이 기후 변화, 환경 문제로 인해서 채식주의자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네네.
이에 발맞춰서 어떻게 보면 좀 앞장서 나가는 데 더해서 전 세계적으로 또 이를 홍보하는 계기도 됩니다. 골든글로브는 전 세계인들의 이목을 끄는 가장 커다란 시상식 가운데 하나죠. 따라서 이런 골든글로브 시상식에서 비건 메뉴를 한다는 건 상당한 화제가 되고요. 환경 문제와 이에 대응하는 자세의 중요성까지 전 세계에 알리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몇 년 동안 이렇게 시상식이 끝나고 남은 접시들을 보면서 어느 정도 좀 통계를 내지 않았을까요?
뭐 그러기도 했을 것 같아요.
고기를 얼마나 남겼다, 뭐가 남겼다 그러다가 보니까 점점 점점
네.
음.
뭐 이렇게 많이 남기는 거는 줄이고 뭐 이런 식으로 갔겠죠, 뭐.
네.
저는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laughs> 근데 이 비건 메뉴를 선보이는 게 처음부터 순조롭게 진행된 건 아니라면서요.
네, 이 비건 메뉴를 선보이자고 한 게 결정 난 게 얼마 안 됐습니다.
음.
불과 이 주 전쯤에 결정이 났습니다.
어.
그러니까 시상식 음식을 담당하는 이 베벌리 힐튼 호텔 쪽에서는 난리가 난 겁니다. 이미 다른 메뉴를 다 준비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건으로 준비하라니까 이제 황당했겠죠.
어. 어.
특히 크리스마스 연휴도 끼어 있고 해서 시간이 너무 촉박할 것으로 호텔 측은 예상했는데요.
네.
하지만 이 비건 메뉴를 제공하려는 이유를 들어보고는 적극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너무 좋은 의도이고 그에 동참할 수 있다는데 좋아하면서 결국 비건 메뉴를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 일요일이면은 가끔 거기서 저희 저기 있거든요.
네.
브런치가 있거든요.
네네.
음.
그저 베벌리 힐튼에서. 그럼 이제 거기도 이제는 비건 메뉴가 좀 많아지겠네, 앞으로는.
네. 음.
아무래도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음,
예.
네.
음.
주변에 보면 채식주의자들이 예전보다는 상당히 많이 늘어난 걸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옆에서 그 채식으로 점점 점점 바꾸려는, 한 번에는 다 못 바꿔도 그런 사람들 많이 볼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일월에 이 Dry January라는 단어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금주.
음.
네, 금주하는 캠페인인데요.
<laughs>
이와 비슷하게 Veganuary라는 말도 있습니다. 일월엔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만 하는 겁니다.
아.
비거뉴어리는 이 같은 이름의 비영리 단체에 의해서 지난 이천십사 년 영국에서 처음 시작이 됐는데요. 그 후에 백칠십팔 개 나라로 번져나갔고요. 지난 오 년간 오십만 명 이상이 이 캠페인에 참여하겠다고 사인했습니다. 미국에서는 지난해 런칭됐는데 올 일월 지금 이 비거뉴어리를 실천하겠다고 서명한 전 세계 주민이 이십육만 사천여 명에 달합니다.
네, 이 특별히 비건너리, 비, 비건뉴어리,
네.
네.
예, 여기 참여하지는 않더라도 채식주의로 이렇게 점차 바꿔가는 그런 사람들이 많다 그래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일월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건강에 대한 새해 결심을 하는데요.
네.
그 중에 하나가 채식과 관련된 겁니다.
음.
Vegetarian 또는 비건이 되겠다고 결심하는 주민들 상당수 있고요. 그렇게까지는 아닙니다만 먼저 시도부터 해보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이에 더해서 고기를 최대한 줄이고 야채를 앞으로 더 많이 먹겠다고 결심하는 주민들 훨씬 더 많습니다.
음.
갤럽 조사 결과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 vegetarian이나 비건이라고 밝힌 주민 수는 꾸준히 지속되는 편인데요. 미국에서는 vegetarian이 오 퍼센트, 비건은 삼 퍼센트로 조사됐고요.
어허.
또 이달 발표할 갤럽 조사에선 미국인 이십삼 퍼센트, 거의 네 명 중 한 명꼴로 이전보다 고기를 적게 먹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 고기값이 좀 내려가야 되는데 왜 계속해서 내려가진 않아요?
그렇군요. 고기값은 맨날 올라요. 예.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좀 늘어나고 고기 소비를 줄이려는 시도가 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이게 단지 그냥 뭐 취향의 어떤 차이뿐만이 아니라 환경 문제나 건강 이슈의 인식이 좀 확산이 돼서가 아닐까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전에 채식주의자들은 채식주의를 이제 하는 큰 이유 중 하나가 좀 동물을 보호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컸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제 주변에도 이제 생명을 지닌 동물들을 잔인하고, 잔인하게 죽이고 그런 게 싫어서 채식주의를 시작했다는 친구들이 있었는데요. 근데 요즘에는 채식주의자로 결심하는 이유가 바뀐 것 같습니다. 동물 보호에 더해서 환경 문제, 건강 이슈가 더 큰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소 방귀가 온난화 주범이다라는
<laughs>
음.
과학자들 주장이 나오고
맞아요. 네네.
네네.
이게 다큐멘터리 등으로 널리 퍼지고 이걸 보고 들은 주민들이 웃으면서도 이제 마음 편하게 그냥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던 겁니다. 여기에 더해서 채식이 건강에 더 좋다라는 연구 결과도 잇따라 나왔는데요. 이천십팔 년에 방영된 다큐멘터리 더 게임 체인저에서는 근육을 키우는데 고기를 섭취해야 한다는 기존 생각이 틀렸다라는 내용을 담아서 또 힘을 싣기도 했습니다.
음.
그러면서 점점 나도 동참해야지 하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집에 애들도 고등학교 다닐 때 어릴 때 갑자기 오더니 저는 이제부터 vegetarian 해야 되겠습니다.
어.
어.
뭐 이제 뭐 교육을 받았겠죠.
아.
근데 뭐 요새는 뭐 고기 잘 먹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이런 결심이나 시도를 하게 된 또 다른 특정 이유가 있다는데 그게 뭡니까?
바로 육류 대체 식품이 다양해진 데 따른 겁니다.
예전에 채식주의자들의 그 식사 옵션은 사실 굉장히 제한적이었거든요.
네네.
근데 요즘은 어딜 가나 vegetarian, 비건 메뉴를 쉽게
맞아요.
맞아요.
찾아볼 수 있습니다.
네.
전문 식당도 얼마나 많이 생겼는데요.
많이 생겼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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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류 대체 식품을 먹어보면 마치 고기와 그래도 비슷한 흡사한 맛과 식감을 지녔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더 쉽게 이 채식을 시도해보고 결심까지 할 수 있는, 있다는 평가입니다.
네. 실제로 그 육류를 대체할 수 있는 식품 시장이 굉장히 확대가 많이 됐다면서요?
네, 시장 조사업체 유로모니터 인터내셔널은 작년 미국에서 육류 대체식 시장이 십억 달러 규모에 도달했다고 추산했는데요.
음.
와.
이천십사 년 오천팔백육십만 달러에서 무려 칠십팔 점 오 퍼센트가 급증한 규모입니다.
이야.
또 전 세계적으로 비건 식당에 맞는 그런 음식, 식품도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팔 년 무려 백칠십 퍼센트나 뛰었고요.
음.
요즘엔 그래서 패스트푸드 같은 그런 체인점에서조차도 비건 버거 사 먹을 수 있죠.
맞아요. 네.
있다면서요, 진짜.
네, 버거킹에는 임파서블 와퍼 인기
네.
음.
끌어, 끌었고요.
네.
칼스 주니어에도 비욘드 페이머스 스타 버거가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 채식주의가 좋다라는 얘기만 듣고 채식으로 식단을 바꿨다가 자칫하면은 더 건강에 해로울 수도 있다.
<laughs>
이제 이런 것도 이제 지적이 나오더라고요.
네, 월스트리트저널이 지난 일 일 보도한 내용인데요.
음.
많은 사람들이 채식은 무조건 좋다라는 인식을 갖고 채식을 시작하는데 사실 채식에 관한 건강 연구 결과는 엇갈리고 있습니다.
네.
일단 비건과 vegetarian뿐만 아니라 채식을 늘리게 되면 식물성 영양소인 phytonutrient에 대한 개인적 소화 기능을 늘릴 수 있는 건 맞다고 합니다.
네.
하지만 많은 이들이 채식 식단을 선택하면서 대신에 너무 설탕이 많이 든 그런 음식을 먹거나 아니면 정제된 탄수화물을 섭취하고요.
아하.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그런 육류 대체 식품 많이 먹는데 그게 가공된 게 많다고 해요.
그렇죠.
그래서 가공식품을 많이 먹는다는 지적입니다.
네.
그래서 과체중이 많아요.
음. 음.
어.
의외로 이렇게 채식만 하면은 '왜 과체중이 될까?' 생각하는데 이런 이유 때문이죠.
아.
네.
그렇겠네요.
음.
그렇게 되면 또 오히려 제이형 당뇨 위험 높일 수 있고요. 심장병 또는 암에 걸릴 위험까지도 높인다는 그런 연구 결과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vegetarian이나 비건이 된다고 하면 신선한 야채 또는 whole food를 먹는 게 중요하겠고요.
네.
음.
그리고 채식주의자가 되기 전 많은 이들이 단기적인 채권만 해보고 건강이 개선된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상당수 있는데요. 이걸 단기적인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영양소나 건강 체크해봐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음.
그렇죠. 그리고 인제 비건 식단을 아주 철저하게 시행하는 경우에는 나한테 빠진 영양소가 뭐가 있는지 이것들을 좀 체크를 해서 그것들을 부수적으로 쪼끔 먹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각 영양소별로 어떤 음식을 먹는 게 좋은지 정리해 봤는데요. 먼저 칼슘입니다.
짙은 푸른색 이파리 야채를 먹는 게 도움이 되는데 여기서 시금치는 제외된다고 하고요. 이 밖에 아몬드, 참깨, 칼슘이 강화된 non dairy milk, 유제품이 아닌 우유 등이 있습니다. 다음 철분, 씨앗, nuts, 콩과 식물, 그리고 역시 짙은 푸른색 이파리 야채를 먹는데요. 이걸 그냥 먹지 말고 비타민 C가 풍부한 음식과 같이 먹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철분 흡수가 더 잘 된다고 하네요.
네.
그 다음은 아연입니다. 역시 씨앗, 렌틸 콩, 그리고 두부를 먹는 게 도움이 되겠고요. 다음은 오메가삼 지방산, 이 flaxseed죠. 아마씨, walnut, 카놀라 오일이 좋습니다. 아미노산과 단백질은 whole grain과 이 콩과 식물, nuts, 씨앗과 합쳐서 먹으면 도움이 되고요. 마지막 비십이. 이 비십이 영양소는 비건 음식에서 자연, 자연적으로 얻을 수는 없는 거라고 합니다.
네.
따라서 비십이 보조제 먹거나 영양 효소 섭취하거나 비십이가 강화된 음식, 뭐 소이 제품, non dairy milk를 반드시 함께 먹어줘야 한다는 평가입니다.
네.
참 골치 아프네.
<laughs>
그냥 우리 고기 구워서 그다음에 상추와 깻잎에 싸서
적정량을 먹읍시다. 음 네.
네. <laughs>
먹고 그다음에 밥 한 그릇 먹고 그다음에 국 마시고 이러면 되죠 뭐.
<laughs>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하죠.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